어질고 슬기로운 아내. 옛 이야기 중에 바보 온달과 평강공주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온달은 고구려의 소문난 바보였습니다.
어머, 바보 온달이야! 맞았다! 도망가자!
누가 때려도 그저 웃기만 하고
와, 바보 온달이다!
어린아이들이 조롱해도 화를 내는 법이 없으니 사람들은 온달을 못나고 바보스러운 사람으로 취급하였던 것입니다. 찌찌, 장가나 갈 수 있으려나? 한편 평강공주는 어릴 적에 툭하면 울음을 터뜨리곤 하였는데 아버지인 고구려 평강왕은 딸이 울 때마다
또 우네. 평강아, 내가 너무 울어서 항상 내 귀를 시끄럽게 하니 너는 커서 사대부의 아내가 되기는 다 틀렸다. 그러니 바보 온달에게나 시집 가거라. 자꾸 울면 바보 온달에게 시집 보낸다.
물론 이는 딸의 울음을 그치게 하기 위해 한 말이었지만
바보 온달?
평강공주의 마음에는 이 말이 깊이 새겨지게 되었습니다. 어느덧 공주의 나이가 16세가 되어 시집갈 나이가 되었습니다.
공주의 부마로 누가 좋을까? 얘야, 너를 상부고씨에게 시집 보내기로 했다.
아버님께서 항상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커서 온달에게나 시집가거라 하셨는데 이제 와서 무슨 까닭으로 말씀을 바꾸십니까? 시장의 필부도 거짓말을 하지 않는데 하물며 대왕께서 거짓말을 한대서야 말이 되겠습니까? 예로부터 임금은 농담을 하지 않는다는 말이 그래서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상보 고씨에게 시집가라 하신 아버지의 말씀이 잘못되었으므로 소녀는 감히 따르지 못하겠습니다.
뭐라고? 내가 정녕 내 말을 듣지 않겠다면 내 딸이라고 할 수 없으니 어찌 같이 살 수 있겠느냐? 그러니 내 마음대로 내 갈 길로 가거라.
아버님, 만수무강하옵소서.
평강공주는 많은 폐물을 갖고 궁궐을 빠져나와 온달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여기가 온달님 집이 맞는지요?
그렇소만.
어머님, 절 받으세요.
아니, 아가신 니시오?
저는 온달님의 아내가 되기 위해 왔습니다.
내 아들은 가난하고 보잘것없어 그대같이 귀한 이가 가까이 할 사람이 못 됩니다. 지금 그대의 몸에서는 향기가 나고 손은 부드럽기가 솜과 같으니 필시 천하의 귀인인 듯한데 누구의 꼬임에 빠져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까? 내 자식은 굶주림을 참다 못해 느릅나무 껍질을 벗기려 산속에 간지 오래인데 아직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공주가 그 집을 나와 산 밑에 이르렀을 때 저만치서 느릅나무 껍질을 지고 오는 온달이 보였습니다.
온달님, 저를 아내로 맞아주십시오.
너는 누구냐? 이는 어린 여자가 취할 행동이 아니니 그대는 필시 여우나 귀신일 것이다. 그러니 나에게 가까이 오지 말라.
온달이 뒤도 돌아보지 않고 가버리자 공주는 혼자서 쌀입문 밖에서 잘 수밖에 없었답니다. 다음 날 날이 밝자마자 다시 들어가 모자에게 자초지종을 얘기하였고
내 자식은 비천하여 귀인의 짝이 될 수 없고 우리 집은 몹시 가난하여 그대가 거처하기에 적당치 않습니다.
두 사람이 마음만 맞는다면 빈부귀천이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결국 온달과 결혼하기에 이르지요. 그리고는 온갖 정성을 다해 남편인 온달에게 각종 학문을 가르치고 공자왈 무예를 익히게 하였는데 알고 보니 온달은 바보가 아니라 똑똑하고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사냥해 온 것이오. 단지 가난해서 배우지 못한 데다가
수고했다. 한 양이면 되겠지?
마음이 너무 착해서 남들에게 바보 취급을 받았던 것이었습니다.
아내로부터 글을 배우고 무예를 익힌 온달은 오늘 낭랑언덕에서 사냥이 있으니 다녀오리다.
예, 조심하세요.
선한 마음에 지식과 무술을 겸비한 훌륭한 장수가 되었고,
저렇게 항상 남보다 앞장서 달리고 가장 많은 짐승을 잡아온 저 장수는 누구일까? 그대의 이름이 무엇인고?
온달이라 하옵니다.
뭐라고? 온달이라면 그대가 평강의 지압이란 말이냐?
예, 그러하옵니다. 후주의 무제가 요동을 공격해왔을 때도 혁혁한 공을 세웠으며 고구려의 명장으로 크게 이름을 떨치게 되었습니다.
온달 장군이 지나가니 적군이 추풍낙엽 같군.
이번 배사들 싸움에서도 온달 장군이 선봉장으로 적군을 크게 무찔러 대승을 거두게 되었다지? 그리하여 수많은 백성들의 존경을 받게 되었고 왕의 사랑을 입을 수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나의 사위다. 온달 장군을 오늘부터 대형으로 삼겠다.
온달의 입장에서 볼 때 평강공주를 아내로 얻은 것이 일생의 복이요 하늘의 은총이라 할 수 있지요. 성경을 보면 이처럼 어질고 지혜로운 여인을 얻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를 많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잠언 31장 10절에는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했고, 잠언 12장 4절에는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라 했습니다. 대부분의 남편들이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 대상은 항상 얼굴을 맞대고 살아가는 아내일 것입니다.
여보, 이 선악과 먹어보니 참 맛있어요.
그래? 그래서 오랜 세월을 함께 살아온 부부를 보면 어느새 성격이나 취미는 물론
오늘도 같이 테니스 치러 오셨네요. <laughs> 저 부부는 꼭 오누이같이 닮았어.
얼굴 생김새까지도 닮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아내의 내조에 따라서 남편의 사회적인 성공과 실패가 좌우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 때 크게 두 부류를 볼 수 있습니다. 내 아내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총이야.
내 아내는 왜 저렇게 못났을까? 재주도 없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참으로 어질고 지혜로운 아내를 얻을 수 있을까요? 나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을 가지고
1,000만 원이 아니라 1억이 남는 거래라 해도 주일엔 거래하러 내려갈 수 없어.
온 가족을 영적인 빛으로 인도하는 가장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빠진 사람 없이 다 탔지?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아내와 자녀들까지도 사랑스럽게
네, 아빠.
교회로 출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족을 지켜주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온전한 영혼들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와, 맛있는 냄새다!
오늘 저녁은 맛있는 해물탕이다.
물론 아내 역시 주를 섬기듯이 남편과 가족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서로가 서로를 섬김으로
아빠, 식사 준비 다 됐어요.
그래.
주님 안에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